스타벅스 바닐라 시럽 대용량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 가성비 최고의 제품을 찾아 총정리했습니다. 5위입니다. 스타벅스 바닐라 슈가 프리 시럽 4병 세트로 향긋한 바닐라 풍미를 부담없이 즐겨보세요. 84,900원으로 맛있는 커피와 음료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4위입니다. 1883 바닐라 시럽 1000ml로 풍부하고 달콤한 바닐라 풍미를 즐겨보세요. 스타벅스 바닐라 시럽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맛. 17,890원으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3위입니다. 스타벅스 바닐라 시럽 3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1% 할인된 가격에 부드럽고 달콤한 바닐라 풍미를 즐길 수 있습니다. 넉넉한 용량으로 오랫동안 풍성한 맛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부드럽고 달콤한 엔와프 스텔라 바닐라 시럽으로 특별한 커피를 즐겨보세요. 스타벅스 바닐라 시럽을 찾는 당신을 위해 22% 할인된 15,500원에 제공합니다. 750ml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1위입니다. 스타벅스 바닐라 시럽 280ml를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바닐라 풍미로 더욱 근사한 음료를 만들 수 있어요. 쇼핑백도 함께 제공되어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